밤도깨비 역술인 이수근 종현, 사주궁합서 커플 운명. 뉴스엔 박수인 기자. 밤도깨비 멤버들 운명이 공개됐다. 일월 칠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밤도깨비에서 무술년 새해를 맞아 사주를 보는 멤버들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선대운 역술가는 멤버들 개인 사주와 함께 궁합을 언급했다. 선대운 역술가는 이수근에게 무술년부터 십오 년 동안 좋은 일들이 많을 거다. 손발이 많이 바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한다며 궁합이 가장 좋은 사람은 종현 씨다. 이수근 씨가 여자에 가깝고 종현 씨가 남자에 가깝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종현 전생에 대해서는 사람들을 많이 다스릴 장군이라 말했고 게스트 장기하에 대해서는 전생의 도인이라고 말해 모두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다. 사진 제이티비씨 밤도깨비 방송 캡처. 뉴스엔 박수인 에이비씨 백오십구 회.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